와, 이연속 X자배기. 원래는 욕 쳐나왔죠? 원래는 욕 쳐나올 패턴이죠? <laughs> 이연속 X자배기. 오늘 엘든링 패치가 있었죠. 일단 가장 중요한 소식, 라단이 너프됐다. 라단 관짝 같나요? 관짝 <laughs> 그거는 지금 바로 실험해볼 예정입니다. 얼마나 너프당했는지 직접 체감해보면서 패턴 하나하나 보면서 가보도록 합시다. Go! 어, 일단 초반은 어, 느려졌어. 뭐야? 겁나 느려졌는데요? 뭐야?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막 달려주는 패턴 있잖아요. 그것도 거의 안 쓰는 것 같고, 그냥 모든 패턴이 하나씩 늦, 느려진 것 같아요. 뭐야? 나 지금 적응 안 돼. 아, 뭐야? 바뀐 타이밍이 적응이 안 돼. <laughs> 어. 여기 또 느려졌어. 확실히 텀이 많이 생겼어요. 와, 이거 <laughs> 이거 원래 절대 못 피했잖아. 오, 괜찮아. 틈이 많아졌어요. 어야. 와, 이것도 나 원래 이 패턴 못 피하거든요? 원래 이 패턴 못 피하거든? 이것도 분신 날아오는 거리가 많이 줄어든 것 같... 어디 가냐 얘? <laughs> 얘 어디 가냐? 여전히 어렵긴 할 것 같아요. 바뀐 타이밍이 적응이 안 돼요 여러분. 와, <laughs> 이거 확 느려졌죠? X자 배기는. 봐봐, 이거 원래 저렇게 있으면 절대 못 피하는 거거든, X자 배기가. 이거 또 원래 틈이 없어. 틈이 없던 공격이었는데 혈염이 틈이 생겼어요. 자, 아이고. 자, 아, 이거 안 보이는 건 저 미켈라 머리카락이 안 보이는 건 여전하구만. 어?
와, 이연속 X자배기. 원래는 욕 쳐나왔죠? 원래는 욕 쳐나올 패턴이죠? <laughs> 이연속 X자배기. 좋아. 어우. 원래 피하던 감각으로 하니까 안 되네? 어? 저거 오히려 원래 피하던 감각으로 하니까 안 되네? 왜 아직도 어려운 거 같냐? <laughs> 아, 늘어졌네. 이거 카메라 워킹 보니까 확 늘어진 게 티가 나네. 원래 저거 할 때 라단 바로 아래에 있으면 카메라가 확, 확, 확 틀어졌거든요? 저 티가 나네. 물론 내가 못하는 것도 있지만 <laughs> 적당히 어려운, 어려운 것 같아요. 적당히 어려워진 것 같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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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이거 점공하고 싶은데 구르기 걸릴걸? 그쵸? 구르기 걸리죠? 자, 하나, 둘. 이 벽인 것 같은데? 패치노트는 스팀 페이지에도 없더라고요. 와, X자. 원래 패치 전이어선 죽었다, 이대. 패치 전이어선 죽었다.
와. 어. 와, 나 같은 똥손이 S를 이 정도밖에 소모 안 했다고? 가버려! 가자! 와! 아, 저 오른손 베기는 여자네요, 판정. 아! <laughs> 네, 너프된 거 맞습니다.